그날을 기억하십니까? 우리 민족 최대의 독립운동, 삼일운동. 전국으로 퍼져나가던 만세운동의 열기가 양양까지 번졌습니다. 백 년 전 그날 양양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고종의 갑작스런 죽음. 양양 유림의 대표로 고종의 장례식에 참석한 이석범 선생은 탑골공원에서 벌어진 삼일운동을 목격하게 되고 독립선언서를 가슴에 품고 고향 양양으로 귀환한다. 이석범 선생은 가족과 제자, 뜻을 함께한 지인들을 모아 양양에서 삼일운동을 계획한다. 거사 날짜는 양양의 장날인 사월 사일. 거사 날짜를 하루 앞둔 사월 삼일, 이석범 선생을 포함한 만세운동 주동자들이 체포된다. 하지만 조국 독립에 대한 민중의 염원은 막지 못했다. 사람들은 장터와 군청, 경찰서 주변에서 대한독립을 외친다. 이날 모인 사람은 함홍기 열사를 포함 대략 사천여 명. 그날 오후 장날에 모인 일부 군중들은 경찰서로 향했다. 이들은 이석범 선생을 포함 만세운동 주모자들의 석방을 요구한다. 함홍기 열사는 옆에 있는 화로를 들어 항거했고 일본 순사에 의해 무참히 살해된다. 이에 격분한 권병현 열사와 김학구 열사 또한 격렬히 항의하다 일본 순사의 칼과 총에 의해 숨지게 된다. 양양 국민들은 분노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양양 삼일운동의 기폭제가 됐다. 이석범 선생이 양양 삼일운동을 계획할 무렵 예상치 못한 인물이 양양을 찾는다. 조화벽. 당시 개성 호수돈 여학교에 재학 중이었던 조화벽 지사는 비밀 결사대원으로 활동했다. 전국의 학교에서 벌어진 만세운동에 일본 경찰은 강제 휴교령을 내리고 이에 조화벽 지사는 고향인 양양을 찾는다. 이때 버선목에 숨겨온 독립선언서를 청년 지도자들에게 전달하면서 양양의 젊은 층이 만세운동에 참여하게 된다. 이석범 선생과 조화벽 지사가 몰래 숨겨온 독립선언서는 그렇게 양양 삼일운동의 단초가 되었고 이석범 선생을 중심으로 한 중장년층의 유림, 함홍기 열사와 함께 신문화 교육을 받았던 양양 보통학교 졸업생, 조화벽 지사가 이끈 양양 감리교회 젊은 층을 중심으로 만세운동은 불꽃처럼 번져나갔다. 여기에 독립을 염원한 농민 세력들이 합쳐지면서 양양의 만세 외침은 더욱더 거세져만 갔다. 그렇게 양양의 삼일운동은 사월 삼일을 시작으로 사월 구일까지 칠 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벌어졌다. 양양면을 시작으로 육 개면 팔십이 개 동리로 번져나갔고 칠 일간 참가 인원은 만 오천여 명에 이른다. 사망자 열세 명, 부상자 사십삼 명, 체포 및 수용자는 백칠십이 명, 태형을 받은 사람의 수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니 당시의 상황이 얼마나 처절하고 치열했는지 가늠할 뿐이다. 조국 독립을 염원하며 칠 일간에 걸친 양양의 외침. 이는 우리나라 만세운동 중 가장 치열하면서도 처절한 투쟁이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백 년 전 양양 군중의 피맺힌 절규와 칠 일간의 만세 함성을. 일본의 탄압 앞에서도 결코 굴하지 않고 누구보다 치열하게 독립을 염원한 삼일운동의 주역들을. 그들은 모두 우리 양양의 자랑이자 유산입니다.